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사 쪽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지난 주일 맥추 감사 주일을 지내면서 주님 감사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시편 구십사 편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우리가 왜 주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가, 지난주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이유는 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살아가기 때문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세 번째는 하나님은 늘 우리를 위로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맥추 감사 주일을 통하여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제목이 같습니다. 지난 주일이랑 주님 감사합니다. 그 두 번째 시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은 우리 하나님께서 매우 기뻐하시는 고백인 줄로 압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 앞에 가장 주님을 만족스럽게 해드릴 수 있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 주님 감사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도 남겨드릴 수 있는 우리의 표현이 주님, 나의 인생에 주님 함께하여 주신 은혜 감사했습니다. 참 귀하고 아름다운 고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주신 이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사 절을 통해서 우리가 두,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무엇을 감사해야 되는가? 여러분, 무엇을 감사해야 될까요? 첫 번째 우리의 감사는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아시는 분이시라 라는 사실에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런 사람이 살다 보면은 내 사정을 잘 알아주지 못하면은 마음에 섭섭함을 가지게 됩니다. 작은 일 하나인데도 아, 왜 이렇게 내 남편이 나를 못 알아줄까? 내 아내가 왜 나를 못 알아줄까? 왜 나를 좀 내 사정을 몰라줄까? 이 사람을 섭섭하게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몰라줘도 사람이 우리를 잘 알아주지 못해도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면 만사가 오케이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성경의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면은 알다라고 하는 동사가 다섯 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여러분, 설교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요. 성경에서 유난스럽게 반복되는 용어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의도를 가지고 말씀을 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알고 계시는지, 어떻게 알고 계시는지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었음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삼 절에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알다, 하나님께서 아신다, 야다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알다, 야다. 말 그대로 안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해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잘 아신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이해해 주신다. 그리고 관심을 가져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대인관계나 사회적인 여러 관계 속에서 갈등이 생기고 분쟁이 생길 때에 여러분 이해하게 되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됩니다. 많은 우리의 갈등들이 오해에서 비롯되고 이해하지 못한 일에서부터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해하게 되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그 이해의 열매는 평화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해하고 계시고 관심을 가지신다고 했는데, 자, 어떻게 우리를 이해하시는지 오늘 성경을 한번 꼼꼼히 살펴보면서 한번 따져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일 절 성경 다시 보겠습니다. 자, 일 절의 대전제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십니다. 자, 어떻게 아신다고요? 이 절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여러분, 성경은 그저 한 줄에 이 문자로 기록하고 있지만 여러분 이 내용을 들여다보면 얼마나 심오한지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삼 절에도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그랬습니다. 자, 이 절 다시 보겠습니다. 내가 앉고 일어선다는 얘기는 우리의 일상의 모든 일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앉고 일어서서 행하는 모든 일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것뿐입니까? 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신다고 그랬습니다. 생각은 무슨 의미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계획하는 것들, 그리고 내가 가진 어떤 의도들, 그리고 나의 내면 속에 존재하는 그 많은 것들이 전부 여러분 생각들입니다. 생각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생각의 덩어리들이 얼마나 많고 깊습니까? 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모든 길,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모든 길에는 사건들이 얼마나 많으며 또한 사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앉고 쉴 때도 여러분 시간이 그냥 지나칩니까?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일상 속에 그 수많은 사건과 사연, 그리고 모든 생각들을 누가 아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아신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신다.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였습니다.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제가 잊어버리질 않아요. 조영자, 조정자, 영자 쓰시는 국어 선생님이셨어요. 조정명이라는 서울분이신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셨어요. 저의 고등학교 일 학년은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울 때였어요. 삼 년 전에 분장하셨던 아버님 갑자기 쓰러져서 삼 일 만에 돌아가셨지요. 제 어머님은 심장병이 있어서 틈만 나면 퍽퍽 쓰러지시지요. 아무도 혼인하지 않은 육남매 그대로 살아있지요. 갑자기 지붕이 사라지고 나니까 큰형님께서 딱 한마디 우리 형제들에게 하셨어요. 그때 큰형님이 총각으로 스물아홉이셨어요. 그때 우리 동생들 다 모아놓고 두 가지를 딱 얘기했어요. 첫째, 학비는 무조건 너희들이 돈을 벌어서 해라. 그리고 절대 어머니한테 손 벌리지 말라. 그때 제가 중학교 어른 돌아가실 때가 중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올라갈 때니까 이미 저는 그때 신문을 팔고 우유 배달을 하고 이러면서 여러분 그 당시에 제가 학교 다닐 때 공납금 해가지고 석 달에 한 번씩 뭐 삼천 원, 오천 원씩 낼 때가 있었어요. 그거 해놓고 여러분 제가 가장 가슴 아팠던 게 뭐냐면은 라면 땅 자야라고 하는 과자 이름 아시나 모르겠어요. 라면 땅 자야 아시죠? 그거 먹고 싶어가지고 침을 꿀꺽꿀꺽 삼키면서도 그거 한번 사보지를 못했어요. 고등학교 일 학년 되었습니다. 이 학년, 삼 학년 고학을 하다시피 버티다 버티다 고등학교 일 학년이 딱 됐을 때 견딜 수가 없었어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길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담임 선생님에게, 선생님, 제가 자퇴해야 되겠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제가 자퇴해서 검정고시를 보겠습니다. 그때 이 조정영 선생님이 저에게 한마디 딱 하셨어요. 알았다 그러시더라고요. 알았다. 알았다. 선생님이 저를 보고 다 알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모든 상황들을 정리를 다 제 모르게 해두셨어요. 공납금 일 년치 다 내놓으시고 저희들 형제들 만나가지고 제 어려운 사정 다 얘기를 해놓고 나니까 큰형님이 저한테 옛날에 우체국에 보면 전신환이라고 있죠. 전신환. 뭐 천 원 보내면은 전신환. 그 우체국에서 찾고 그랬어요. 형님한테 얘기해가지고 용돈 오천 원 저한테 보내오고. 그래서 제가 일 년 더 견뎠어요. 일 년. 그래서 결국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더 이상 지탱할 힘이 없어서 제가 자퇴를 하고 바로 검정고시를 보고 합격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조정영 선생님이 저 어려움을 바라보시고 한마디 하셨던 것. 알겠다.
그래서 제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주셨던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알았다고 할 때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안고 일어섬도 다 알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인생의 고민들, 생각들도 내가 다 알겠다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내가 가는 삶의 길에 그 많은 사건과 이 사연들, 내가 늙는 것, 나의 모든 삶의 전 영역, 내가 말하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 다 아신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아신다고 말씀해 주실 때 크기에 절대적 희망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아신다고 하면 그것은 여러분 용기의 근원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사정을 아신다고 말씀하시면 어떤 일이 있어도 여러분 길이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여러분 좌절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여러분 생애에 이 무거운 짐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좌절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형편을 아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아심은 우리 인생의 절대 희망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감사해야 될 첫 번째 이유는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마음 사정, 삶의 형편 다 알고 계십니다.
아멘.
두 번째는 아시니까 당연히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두 번째 감사해야 될 이유는 아시니까 함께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함께하여 주신다. 지금 여러분들의 삶의 그 옆에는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이 함께하여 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여정 그 발걸음 발걸음 내딛는 그 속에 하나님께서 지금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어디라도 어떤 곳에서 무슨 일을 만나도 여러분 그곳에는 우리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밖에서 삶의 현장에서 일할 때도 그곳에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주무실 때도 여러분 곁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기뻐할 때 하나님은 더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여러분들이 시험에 빠졌을 때 하나님은 더욱더 여러분들의 마음을 아시고 곁에 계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은 마음 아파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칠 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 하시는가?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떠나서 어디로 가며 주님 앞에서 어디로 도망하겠습니까? 팔 절에 보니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하나님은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하나님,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하나님 거기 계시고 내가 어둠의 자리 스올에 떨어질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나이다. 구 절에 보니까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여러분 이 구절 말씀은 눈물 나는 말씀이에요. 눈물 나는 말씀. 여러분 시편의 기자가 지금 구절에 이 말씀을 하면서 적어도 여러분 시편의 기자는 가슴이 지금 너무너무 아플 거예요. 하나님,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여러분 새벽 날개, 새벽이라고 얘기하면서 동쪽을 얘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해가 어디서 뜨나요? 동쪽에서 뜨죠. 새벽에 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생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우니까 이 새벽 해가 뜨는 그쪽에서 이런 바다 끝이라고 얘기하는 서쪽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해 돋는 쪽에서 해지는 곳까지, 세상 끝까지, 세상 끝까지 이 인생의 고뇌와 고통을 지고 도망쳐 간다 할지라도 극한 삶의 소외, 그리고 극한의 위험, 그리고 모든 위기의 과정들을 성경은 구절에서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까지 거주할지라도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십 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이 아무리 세상 끝에 몰린다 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아멘.
하늘 위에라도 저 땅 끝에 초라하게 피하여 머문다 할지라도 인생이 너무 힘들어서 새벽 날개를 치며 날아오르는 어린 새처럼 이 현실을 피하고 싶어서 고통과 소외의 그 자리를 피하고 싶어서 저 해가 지는 땅끝까지 피하고 싶은 그 위기의 상황의 인생들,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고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하나님의 권능은, 하나님의 그 지배하심은, 하나님의 보호는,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가 어느 곳에 있더라도 어떤 형편에 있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거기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의지할 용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음.
기도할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어디에 가더라도 어떤 자리에 어디에 있더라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까 입을 벌려 손을 내밀어 주여 나를 도우소서. 우리가 한마디 고백만 하면은 주님의 오른손이 곁에서 나를 붙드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귀하게 감사해야 될 오늘 말씀의 두 번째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나아가서 십일 절 십이 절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어둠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늘 밝은 빛만 있으면 찬란한 밝은 빛만 있는 인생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때로는 나도 모르게 어둠 속에 빠질 때가 있고 때로는 인생의 어둠이 스물스물 내 삶에 밀려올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한번 보시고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내가 혹시 말하기를, 시편의 기자가 내가 혹시 말하기를 이 말하는 것은 여러분 과연 편안한 말이겠습니까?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무슨 얘기입니까? 오, 내 인생에 어둠이 밀려오는구나. 나는 푸른 빛인 줄 알았는데 이것은 어두운 밤이로구나. 인생의 밤, 즉 어둠이 찾아올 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십이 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앞에는 주에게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이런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 앞에는 어둠도 어둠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주님 당신이 빛이시기 때문에 세상의 어둠이 아무리 깊다 할지라도 그 어둠이 우리를 고뇌와 공포로 몰고 가는 삶의 어둠이다 할지라도 주님 함께 계시면 그 어둠은 어둠이 아니라고 지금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깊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는 감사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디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가는 어떤 것이라도, 그리고 그 어떤 일이 나의 삶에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바로 그곳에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기쁜 일이 형통한 일이 있을 때 내 곁에 지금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 계시는구나. 이거 여러분 느끼면서 여러분 한번 눈을 감고 한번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얼마나 깊은 평안이 찾아오는지, 얼마나 큰 은혜가 여러분을 사로잡는지. 때로는 여러분 칠흑같이 어두운 인생의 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사는 것이 힘들까? 왜 이렇게 괴로울, 괴로울까? 왜 이렇게 허전할까? 왜 이렇게 외로울까? 그게 인생의 어둠입니다. 그때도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고요히 눈을 감고 내 곁에 계시는 주님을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그곳에는 어둠이 아니라 환한 빛으로 임재하여 계셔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환하게 해주시는 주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꼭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 저와 여러분들이 감사해야 될 것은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십삼 절 십사 절 여러분 성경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여러분 십삼 절 십사 절 감사해야 될 오늘의 세 번째 이유는 나를 여기 존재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실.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실 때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의도가 분명히 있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가장 존재가 가치가 있는 사람으로 우리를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같은 게 내가 뭔데?
여러분, 자꾸만 나를 바라보면서 왜소하게 느끼는 그것은 여러분 겸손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은 겸손을 가장한 하나님의 존귀하심을 거부하는 여러분 불신의 생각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여기시면은 여러분 그 가치 무엇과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십니까? 여러분들의 생명 천하보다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데는 하나님은 이유가 따로 없습니다. 조건이 따로 없습니다. 많이 배웠다고 더 귀하게 여기고 아닙니다. 많이 가졌다고 귀하게 여기고 아닙니다. 가난하다고 덜 귀하게 여기고 아닙니다. 몸이 병들었다고 더 귀하지 않게 여기는 거 아닙니다. 오직 한 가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가장 귀하게 여기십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의 핵심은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는다 해도 내 목숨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이 말씀은 어떤 얘기일까요? 바로 한 생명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신다는 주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에 한 생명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신다, 이 구절의 내용, 이 어휘는 성경에 없습니다. 찾아보세요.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의역하게 된 데는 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세상을 다 얻는다 해도 내 목숨 잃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즉, 이 세상의 어떤 천하보다도 우리 한 사람 생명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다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잘 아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감사합시다.
아멘.
그러하시기 때문에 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 소중하게 나를 하나님께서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마음, 이것이 우리의 세 번째 감사의 조건인 것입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세밀하신 그 교통하심의 역사가 스물여덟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성도들과 가정에서 일터에서 우리와 함께 영으로 하나 되어 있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머리 위에 이들의 심령과 이들의 영혼과 이들의 생명과 이들의 가정 속에 주님 세워주신 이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